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우리 날마다 기막힌 새벽 찾아 나오신 여러분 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오늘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아, 말씀은 잠언 이십일 장 십 절의 말씀입니다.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아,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아멘. 아, 우리나라와 가장 사이가 안 좋은 나라가 있다면 어느 나라일까요? 아, 대개 여러분 일본 떠올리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아, 일본을 떠올리는 분들이 참 많을 거예요. 왜냐하면 일본은 우리나라에게 참 나쁜 일을 많이 했었거든요. 나라를 빼앗고 우리 민족을 수탈하고 많은 억울함을 겪게 하고, 예, 그런 죄를 지은 나라이죠. 일본이 우리나라에게 행한 나쁜 일 중에 가장 나쁜 일이 뭘까요? 저는 나쁜 일을 하고도 진정한 거기에 합당한, 어, 사과를 하지 않는 것, 자기들이 잘못했다는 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 저는 그것이 가장 나쁜 일이라고 생각해요. 어, 저도 마음으로 고약하고 괘씸해서, 어, 싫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민족에게는요, 일본에게 지는 것을 싫어하는 아주 본성이 있어요. 그리고 복수하고 싶어하고, 어, 일본이 잘못되는 것을 기뻐하는 마음이 우리 민족에겐 대개 다 있어요. 예, 운동 시합을 해도 다른 나라에도 지는 거 좋아하지 않지만 다른 나라에게 지는 것은 혹 용납이 되어도 여러분 일본에게 지는 것은 잘 용납이 되지를 않아요. 그래서 운동선수들이 일본과 시합이 붙으면 더 긴장한다 그러더라고요. 아, 지면 안 되는 시합이니까. 지면 안 되는 시합이 어디 있겠습니까? 하다 보면 질 때도 있고 이길 때도 있는데 일본하고는 절대로 지면 안 된다는 부담이, 어, 자기들에게 있기 때문에 굉장히 부담을 갖는다고 하면서 <laughs> 그들이 그 선수들이 그런 얘기하는 거 들었어요. 일본하고는 가위바위보도 지면 안 돼. <laughs> 예, 그게 우리 국민적인 정서라고 생각합니다. 때문에 일본이 잘 되는 것은 마음이 불편하고요. 일본이 잘 안 되는 것은 기분이 좋습니다. 여러분, 일본이 지금 뭐 지나간 십 년 그러다가 지금 삼십 년째 불황입니다. 그 사이에 우리가 일본을 거의 다 따라잡았죠. 삼십 년 동안 경제가 정체하는 동안에 우리가 거반 일본을 다 쫓아왔거든요. 그래서 잃어버린 삼십 년, 이 얘기를 하면 우리는 은근히 기분이 좋습니다. 조금만 더 가면 우리가 앞질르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일본이 잘 안 되는 것은 참 기분이 좋은 일이고 은근히 속으로 박수칩니다. 은근히가 아니죠. 내놓고 박수치죠. 어, 도쿄올림픽이 코로나 때문에 큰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일본이 말도 못할 피해를 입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을 우리는 은근히 좋아했습니다. 왜? 우리를 괴롭힌 나라이기 때문에. 그래서 막대한 손해를 보게 되었지요. 어, 그리고 계속 지진도 나고 홍수도 나고 태풍도 비껴가지 않고 우리나라는 비껴가고 일본은 관통하고 뭐 이런 것들을 그냥 다 유튜브들은 찾아내서 그것을 올리면 그 독자들이 많아요. 왜요? 그게 통쾌하기 때문에. 그건 좋은 뉴스 먹잇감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없는 것도 지어내기도 하고 과장하기도 하고 뭐 사실도 보도하기도 하고, 그래서 많은 유튜버들이 일본을 먹잇감으로 어, 이렇게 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이 참 무섭습니다. 남의 재앙을 원하는 사람은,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이 말씀은 뭔가 하면 남의 재앙을 원하는 사람은 악인이다. 여러분, 이게 굉장히 오늘 본문의 방점이 찍히는 거예요. 남의 재앙을 원하는 것이 얼마나 나쁜 일인가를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일인데, 하나님은 단정적으로 그건 악인이 하는 일이야. 남의 재앙을 원하다니, 그건 악한 일이다. 그럴 때 그 남은 예외가 없는 거예요. 아, 우리를 괴롭혔던 사람이거나 우리에게 잘해줬던 사람이거나를 막론하고 누구나 남의 재앙을 바라는 것은 악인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누구의 재앙까지 바라겠어요? 우리의 원수, 우리를 괴롭힌 사람이니까 재앙을 원하지 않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무리 그가 너희를 괴롭히고 그랬어도 그 재앙을 바라는 것은 악한 일이다 라고 가르쳐 주시는 것이에요. 남의 재앙을 바라는 마음의 전 단계가 있어요. 그것은 남의 잘됨을 시기하는 마음이에요. 남의 재앙을 원하는 마음은 나, 내가 싫어하는 사람, 내가 미워하는 사람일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그런데 우리는 내가 미워하거나 특별히 싫어하지 않고 나한테 원수지지 않은 사람에게까지라도 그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는 마음이 있어요. 이 또한 의로운 마음이라고는 할 수 없어요.
남 잘 되는 꼴을 못 보는 사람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것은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가져야 할 마음은 아니에요. 남이 잘 되는 것을 시기하는 마음, 남이 잘 못 되는 것을 반하는 마음, 그것은 악한 마음이에요. 나쁜 마음을 넘어서서 악한 마음이에요. 하나님이 그것은 예수 믿는 사람이 가져야 할 마음이 아니다 말씀하셔요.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 하나님 말씀하셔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니. 예수를 믿는 사람은 그 우리의 마음속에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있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은 죄인의 재앙을 바라는 마음이 아니에요. 우리가 다 죄인임에도 불구하고 그 죄값은 당신이 치러주시고 우리 죄인을 용서하시고 구원하시려고 하는 게 예수 그리스도시잖아요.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 믿음 때문에 우리가 죄사함을 얻고 우리가 용서함을 받고 축복을 받고 살아가잖아요. 그렇다면 우리가 그 마음을 우리가 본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아, 정말 미션 임파서블이다 싶을 만큼 말도 안 되는 말씀이 기록되어 있어요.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우고 목마르거든 마시우라. 그리함으로 네가 숯불을 그 머리에 쌓아 놓으리라. 로마서 십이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원수가 주리거든 박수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 안 된다는 거예요. 너 잘 됐다. 넌 굶어 죽어 마땅해. 이런 마음 가지면 안 된다는 거예요. 원수라도 주리면 먹을 것을 갖다 주어야 된다는 것이에요. 너를 정말 너에게 말도 못할 죄를 지은 원수라고 할지라도 죄인이라고 할지라도 그가 목말라 한다면 물을 갖다 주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해야 할 일이라는 것인데 이것은 우리가 회피하지 않고 꼭 도전해야 할 귀한 하나님의 말씀인 줄을 믿습니다. 어, 어제도 잠깐 말씀드렸지만 우리에게는 여러분 원죄가 있어요. 원죄. 그래서 잊어서는 안 돼요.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선한 마음을 품게 되지 않고요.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악한 마음을 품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삶이 타락했어요. 사람의 질이 나빠졌어요. 그래서요, 우리는 가만히 있으면 죄의 길로 가요. 우리에게는 남의 재앙을 바라고 남이 잘 되는 것을 곱게 보지 못하고 시기하는 본성이 있어요. 신앙은, 신앙생활은 이 죄악된 본성을 거스르는 것이에요.
예, 이 흐르는 물을 따라 노젓는 건 쉬워요. 근데 거스르는 물을, 흐르는 물을 거슬러서 노젓는 것은 힘들어요. 여러분, 오늘 주시는 말씀은 흐르는 물을 거슬러 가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해야 된다고 말씀하셔요. 오늘 이 말씀을 듣는 이 순간, 사랑하는 날기새 가족 여러분, 여러분 마음속을 한번 살펴보세요. 내 마음속에는 남이 잘 되고 형통한 것을 시기하는 마음은 없는가? 남의 재앙을, 나한테 잘못한 원수의 재앙을 원하는 마음은 없었는가? 원수가 주리면 박수치고 넘어지면 잘 됐다가 고소해하고 하는 그런 얄팍한 좋지 않은 마음은 지금 없는가? 재앙을 바라고 남의 뭐 잘못된 것을 기뻐하고 하는 이런 마음은 없는가를 한번 살펴보세요. 그리고 회개하세요. 그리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세요. 하나님, 이 마음을 없이 하게 해 주십시오. 하나님, 이 마음이, 이 마음을 버리는 것이 흐르는 물을 거슬러 노젓는 것만큼이나 힘듭니다. 노저도 그 자리입니다. 힘써도 나아가지 못합니다. 하나님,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마음을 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악인의 형통함을 부러워하지 말게 하시고, 악인의 재앙을 부러워하지, 원하지 말게 하시고, 아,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우고, 원수가 목말라 하거든 마시울 수 있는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여러분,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에 자유로운 사람 아무도 없어요. 그런데 원수는 미워해도 괜찮다 하는 생각이 있어요. 저들이 얼마나 어, 우리를 못 살게 했는데 삼십, 잃어버린 삼십 년 정도, 그 정도 바라는 거, 그 정도 기뻐하는 게 무슨 큰 죄가 되랴 하는 마음이 있는데 하나님은 오늘 무섭게 말씀하시네요. 예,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나니 그 이웃도 그 앞에서 은혜를 입지 못하느니라. 악인은 남의 재앙을 원한다. 남의 잘, 재앙을 원하는 것은 악인이 하는 것이다. 여러분, 재앙을 원하는 마음은 우리에게 잘해준 사람에게 그러지는 않을 거예요. 우리에게 못된 짓하고 나쁜 짓 했으니까 재앙을 바라겠는데 그것을 하나님은 이해해 주시지 않아요. 그거 당연하지. 네가 얼마나 상처받았는데, 얼마나 억울한 일을 당했는데 그럴 수 있지. 그러지 않으시고 무섭게 말씀하셔요. 악인이다.
여러분, 이 말씀 무섭게 받아들이시고 하나님의 심판 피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일 하지 않기 위하여 원수라도 용서하고 원수를 먹이고 마시우는 그런 큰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듣기는 쉬우나 살기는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악인의 마음은 남의 재앙을 원하느니라. 남의 재앙을 원하는 것은 그 남은 나에게 원수, 나를 괴롭힌 사람, 나한테 큰 피해를 준 사람, 나를 힘들게 한 사람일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의 재앙을 바라는 것이 당연하다 인정해주지 않고 악인이다. 하나님 무섭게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속에 남의 재앙을 바라는 마음은 없는가? 살펴보게 하옵소서. 합리화하지 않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악인이라 하신 말씀에 정신 바짝 차리고 두렵고 떨리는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여 원수가 주리면 먹이우고 목말라 하거든 마시울 수 있는 그런 삶 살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받들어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오늘도 하나님이 참 귀한 말씀 주셨습니다. 아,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 듣기는 참 쉬운데 아, 살기는 정말 어려워요. 흐르는 물을 거슬러 가는 거거든요. 세상을 거스르는 거거든요. 우리의 죄악된 본성을 거슬러 사는 거거든요. 거슬러 사는 일이 얼마나 피곤해요. 얼마나 힘들어요. 그게 십자가의 삶이겠죠. 아, 그러나 그 속에 생명이 있고 그 속에 축복이 있고 그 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우리의 힘으로는 벅차지만 우리가 그렇게 발버둥 치고 노력하면 그 감당할 수 있는 힘을 하나님이 기쁨으로 우리에게 더하여 주실 줄을 믿습니다. 우리 말씀으로 승리하세요. 여러분 사랑합니다. 내일 또 뵐게요.